자, 그렇다면 제가 먼저 문제 낼게요. 십육 강은 영어로 뭘까요? 이거 혹시 피파 하시는 분 있어요? 피파 하시는 분? 게임 피파로 하면 이거 알 수도 있어. 아니면 혹시 여태까지 피파 하면서 모르고 계속 하는 거야? 자, 십육 강이 영어로 뭘까요? 십육 강이 영어로 뭐예요? 여러분, 십육 강 알아요? 여러분 피파 좋아하잖아. 저 피파 한 번밖에 안 해서 모르겠어요. 쿼터 아니에요. Semi, semi final 미쳐. 아니야. 되게 쉬워요. 십육 강은 되게 쉬워요. 현우 오빠 안녕. 자, 십육 강을 뭐라고 할까요? 십육 강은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거는 the, 잘 보세요. The round of sixteen이에요. 어, 정말 말 그대로 열여섯 개의 팀이 다룬다. 십육 강전이다. 그래서 the round of sixteen이에요. The round of sixteen이 십육 강전이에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한, 예를 들어 이거 제가 조금만 하고 이제 예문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피파에서 한국의 팔 강을 갔어요. 팔 강은 영어로 뭐라 그래요? 이제부터는 쉽지 않아져요. 자, round of sixteen이 십육 강이야. 그럼 팔 강은 뭘까? 그러면 팔 강은 the round of eight인가요? 땡, 아니에요. The round of eight 아니에요. 이젠 그렇게 쓰지 않아요. 팔 강전에는 딱 팔 강전에 맞는 단어가 있어요. 맞습니다. 이거 따로 배워놓지 않으면 모르실 거예요. 팔 강전은 자, 지금 배우시면 돼요. Quarter final이라고 부릅니다. Quarter final. Quarter final. 누, 제가 제일 먼저 얘기했어요. 근데 그거 중요한 것보다 이제 모르시는 분이 이걸 배우시면 되는 거예요. Quarter final. 자, 그렇다면 사 강전은 뭐라고 할까요? 사 강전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슈트님 안녕. 음. 이건 쉬워요. 뭔데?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사 강은 많은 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부르세요. Semi-final. 근데 이건 정확하게 semi라고 하는 국가도 있지만 많은 미국 국가에서는 semi-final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걸 semi라고 부르는 국가도 있어요. 근데 많은 부분이 semi-final이라고 불러요.
Semi-final. 그래서 이걸 semi라고 발음해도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semi-final이라는 말을 더 많이 써요. Semi-final. 훈아 안녕. 자, 그렇죠. Semi-final이에요. 그렇다면 결승은 뭐가 되는지 알겠죠? 결승전은 뭐예요? 결승전. 한국이 결승전에 갔다. 아, 이건 당연히 쉽지. Final이에요. Final match 또는 final game, final, 오케이? Final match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match는 그냥 붙이시면 돼요. Final이에요. Final. 뭐 챔피언십이라고 하잖아요. 지금은 챔피언십은 또 다르게 쓰는 거고요. 지금은 아시안 게임에서 올림픽에서는 그냥 결승전 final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삼, 사 위전은 뭐라고 할까요? 자, 이게 중요해요. 삼, 사 위전은 영어로 뭐라 그래요? 왜냐면 사 강전에서 일단 일, 이, 삼, 사는 왔어. 그렇잖아. 근데 삼, 사 위전은 뭐라 그래? Second final, in quarter final. 맞습니다. 어, 에바님은 딱 안, 어제 역시 어, 여전히 오니까 알지. 자, 근데요. 저는, 어, 솔직히 피파에서는 삼, 사 위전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금메달, 은메달 있잖아요. 그러니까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이 있어. 그럼 동메달이 보통 삼 위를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저희에서는, 저희 경기에서는 bronze medal match라고 불러요. 무슨 뜻이냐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동메달을 동메달을 따기 위한 매치전이란 얘기예요. Bronze medal match. 근데 또 삼, 사 위전 이름이 되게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금메달은 gold, 은메달은 silver, 동메달은 bronze예요. 많은 분들이 동메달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Bronze, gold medal, silver medal, bronze medal. 골드 아니고요. Gold medal 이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골드 메달 이러면 잘 이게 좀 한국 사람스러우니까 gold medal, silver medal, bronze medal. 오케이? 약간 왜냐 골드 메달 이러면 발음이 우리나라 것 같아.
매치로 수정 좀 갑시다. 죄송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더 중요한 걸 제가 한 가지 더 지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한국이 팔 강전에 진출했다 또는 올라갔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영어로 어떻게 바꾸시겠어요? 만약에 내가 외국 친구랑 얘기해. 야, 한국 지금 축구 어떻게 하고 있어? 야, 한국이 지금 팔 강전에 올라갔잖아. 진출했거든. 영어로 어떻게 바꿀까요? Korea in 팔 강. 아, 나 미치겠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하세요. Korea in 팔 강. 코리아 짱짱짱. Korea goes up. 자, 많은 분들이요. Korea goes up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Goes up. 올라갔다. 하지만 이건 저급 영어입니다. Goes up이라고 해도 알아듣지만 실제 스포츠 용어에서는 이렇게 쓰지 않아요. 스포츠 용어가 따로 있어요. 진출했다. 십육 강전에서 팔 강으로 올라갔다라고 할 때는 또 다른 표현이 있어요. 오케이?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는 표현은요. 자, 첫 번째는요. 약간 음, 제가 월요일이 원래 고급, 고급 영어, 저급 영어 시간인데요. 첫 번째는요. 약간 중급, 중급 수준이에요. Korea moved onto. 자, moved onto. 그러면 다음 단계로 가다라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moved onto the quarter final 이라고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Moved onto. 옮겨갔다라는 뜻이 돼요. Moved onto. Korea moved on to quarterfinal. 그러면 여기서 자동적으로 팔 강전으로 올라갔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Korea moved on to the quarterfinal. 팔 강전으로 올라갔다. 아, 그런데 선생님, moved on to는 왠지 좀 고급 단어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고급 단어를 가져왔어요. 고급 단어는요. Korea advanced to quarter final 이라고 합니다. Advanced라는 표현은 한 단계 올라가다. 일반적인 뜻은 진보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advanced 하면 그러니까 진, 올라가다라는 뜻이 돼요. 좀 더 진보됐다. 그래서 advanced라는 단어 씁니다. Korea advanced to quarterfinal. 여기 the가 빠졌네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어요? 고급이 느껴져요. 그쵸? Advanced라는 단어는 언제 어디서나 보통 고급스러운 데서 쓰여요. Advanced. 우루사님 오늘 엘프 같다는 하이. 감사합니다. Qualify는 안 쓰나요? 씁니다. 쓰는데요. 어, Korea is qualified to. 뭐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요, 이게 있어요. 저희 방송이 조금 중급 이하 수준에 맞추다 보니까 너무 많은 걸 드리진 않아요. 보통 제가 준비한 거가 자주 나오는 거니까 이 정도 표현만 외워두시면 되지. 막 여기다가 자, 한 가지 더 할게요. 아, 한 가지 더 할게요. 그러면 사람들이 외우기가 싫어요. 그러니까 딱 요 두 개만 외울게요. Korea move on to the quarterfinal. Korea advance to the quarterfinal. You got it? 초급으로 해주세요. 그러시는데요. 광월냐님, 저희 방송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진행되는 것 중에 가장 높은 수업이 오늘이에요. 그나마 제일 높은 게 오늘이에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다른 표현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음, 이게 진출했다는 표현, 올라갔다는 표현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지금